드디어 마지막이다. 엄마, 아빠, 트리 완성했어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다니엘, 엄마 아빠 창고에 좀 내려갔다 올게.
네, 알겠어요. 로키, 이것 좀 봐. 또다시 성경책이 빛나고 있어. 우와. 로키 꽉 잡아. 여기가 어디지?
오늘 밤 빈 방은 없습니다. 그만 돌아가세요.
저기 안쪽 방은 없나요?
저기도 이미 꽉 찼습니다.
이 밤에 왜 이렇게 사람이 많지?
아무 곳이라도 좋습니다. 하룻밤만 묵게 해주세요.
글쎄, 그런 곳도 없다니까요.
조금만 더 찾아보면 묵을 곳이 있을 거예요.
제가 그런 곳을 알려드릴까요?
너가 그런 곳을 알고 있다고?
네. 밤늦게 이곳에 오시다니 무슨 사연이 있으신가 봐요.
사실 우리에게는 조금 특별한 일이 있었단다.
특별한 일이요?
우리는 원래 갈릴리 지방의 작은 마을 나사렛에서 살고 있었단다. 조용하고 평범한 곳이었지. 그런데 어느 날 우리에게 아주 특별한 일이 찾아왔어. 우리가 아직 결혼하기 전 마리아에게 아기가 생겼다는 소식을 들은 거야. 나는 너무 놀라고 솔직히 많이 걱정도 되었었어.
그런데 어느 날 밤 하나님의 천사가 꿈에 나타나 나에게 말씀하셨단다. 마리아에게 생긴 아기는 사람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아기라고. 그리고 그 아기를 예수라 부르라고 하셨지. 그 꿈을 꾸고 나서야 나는 알게 되었던 거야. 마리아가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일을 맡기셨다는 것을 말이야. 그래서 나는 그 아기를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로 마음먹은 거야. 그러던 어느 날 나라에서 각자 고향으로 가서 이름을 적으라고 호적 명령이 내려왔단다. 나는 다윗 집안 사람이기에 이곳 베들레헴으로 와서 기록해야 했지. 그래서 이렇게 이 밤에 이곳에 온 거란다.
하나님, 제가 정말 그날 밤으로 온 건가요? 아기 예수님이 오신 그날 밤으로요.